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자, 남자라면은 SUV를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만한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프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지프의 컴패스 차량입니다. 자, 컴패스 리미티드 등급을 갖고 있고요. 자, 2.4 리미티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는 94,000km 탔고요. 연식은 2012년식, 사고 유무는 이쪽 운전석 쪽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있습니다. 자세한 성능 내용은 우측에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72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보시게 되시면은 요즘에 나오는 체로키라든지 지프의 전형적인 전면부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릴부터 해서 그리고 앞에 범버, 본네트 쪽 차량 색상 자체가 은색상 차량이라서 지금 외관 상태는 관리하기가 상당히 편한 색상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상당히 좋습니다. 811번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8111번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조수석 측면 라인 쪽 넘어갈게요. 일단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볼게요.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거의 남지가 않은 상태인데, 자, 요 차량 같은 경우에 출고하시기 전에 타이어를 한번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휀다, 앞도, 뒷도, 뒤 휀다까지 라인 쭉 보시면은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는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크게 크게 영상이 잡히지 않는 아주 자잘자잘한 장기수 정도만, 생활기스 정도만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요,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인데요. 트렁크 공간도 전고 자체가 SUV 차량이라 상당히 높고요. 그리고 SUV의 자랑은 뒷좌석은 이제 폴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차량의 뒷좌석을 평탄화를 해서 많은 짐을 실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캠핑도 즐기실 수가 있겠죠. 자, 운전석 측면 라인도 동일하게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시면요. 자, 뒤에 휀다, 그리고 뒷도어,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영상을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상태는 지금 영상으로 전체적으로 전면부, 뭐 측면부, 그리고 후면부까지 같이 보셨는데 영상으로 보신 것과 동일하게 깔끔한 외관 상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자, 뒷도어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앞도어처럼 문고리가 아래쪽에 있지 않고요. 자, 위에 있습니다. 마치 이제 벨로스터를 좀 연상케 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체적인 외관 상태 같이 확인 한번 해봤고요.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시트는 지금 헤드레스트부터 해서 뭐 등받이, 엉덩이 닿는 부분까지 해지거나 틀어진 부분들 전혀 없습니다. 자, 조수석 쪽 시트 같은 경우에도 운전석보다 더 컨디션이 좋습니다. 운전석은 많이 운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시지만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보다는 사용감이 좀 덜한 상태고요. 시트 상태 운전석보다 더 훨씬 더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로 실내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동 자체도 한 번에 시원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핸들 쪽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핸들에는 간단한 핸들 리모컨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보시는 것과 같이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앞에 센터 fascia 쪽 한번 보실게요. 자, 지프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상당히 잘 나오고 잘 작동이 되고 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게 되시면 차량이 뭐 에어컨과 히터 조정할 수 있는 컨트롤러와 그리고 아래쪽에는 운전석 열선 그리고 조수석 열선, 자, 이렇게 양쪽으로 2단으로 조정 가능한 열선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에는 11V 잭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뒤쪽으로는 컵홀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상단부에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도 상당히 시원하게 잘 열리고요. 닫힐 때도 네, 중간에 뭐 걸리는 거 없이, 잡음 들리는 거 없이 스무스하게 잘 열리고 닫히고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보면요. 뒷좌석은 앞좌석보다 많이 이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뒷좌석 시트 상태는 거의 뭐 비닐만 씌워놔도 신품이라고 믿을 만큼의 아주 깔끔한 시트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뒷좌석 이제 폴딩할 때는 자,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 이 레버를 잡아 당겨서 이런 식으로 폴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폴딩 뿐만이 아니고 이제 시트의 각도까지도 맞춰서 포지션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지금 뭐 승차감 자체는 시트 자체가 엄청 푹신푹신해요. 마치 이제 좀 소파 같은 느낌을 좀 주고 있고요. 엄청나게 좀 푹신푹신한 감을 좀 주고 있어서 엉덩이가 배길 일은 전혀 없을 걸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는 컵홀더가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매트는 지금 벌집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위에 전고 자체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뒤쪽으로 갈수록 더 높아져요. 그래서 앉은 키가 크신 분이라고 해도 전혀 위에 닿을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차량의 전체적인 뭐 외관 상태와 지금 실내 상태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엔진음 들려드리면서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량의 엔진룸 보고 계시는데요. 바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음은 지금 들으신 것과 동일하게 상당히 규칙적이고 조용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지프의 컴패스 차량이고요. 자, 2.4 리미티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연식은 2012년식, 주행거리는 94,000km. 자, 1년 단위로 봤을 때 연식 대비 지금 키로수가 상당히 짧은 차량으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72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알아보시는 차량, 그리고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